이번 시간에는 정비례 관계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X를 아이스크림 개수라고 하고요. Y를 가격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일 때 아이스크림은 천 원, 두 개일 때 이천 원, 세 개일 때 삼천 원, 네 개일 때 사천 원 이렇게 늘어납니다. 자, 그럼 정비례 관계라고 하는 건요. 요 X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 늘어날 때 Y도 똑같이 두 배, 세 배, 네 배 늘어나는 그런 관계를 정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때 y는 x에 정비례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런 정비례 관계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x가 두 배, 세 배 늘어날 때 y도 똑같이 두 배, 세 배 늘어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분의 y가 항상 일정합니다. 자, 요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x분의 y는요, 일분의 천으로 그냥 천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x분의 y는요, 이분의 이천으로 얘도 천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x분의 y는요, 삼분의 삼천으로 요것도 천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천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x분의 y가 항상 천으로 일정합니다. 자, 어떤 수로 일정하냐는 문제마다 다르긴 하지만 모든 엑스와이 관계에서 일정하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정비례 관계라고 하면요, y는 에이엑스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선생님, x는 개수고요, y는 가격이라는 건 알겠는데 요 a는 뭔가요? 요 a에는 수가 들어갑니다. 수. 예를 들어서 a 자리에 이가 들어가면은 이엑스가 될 것이고 a 자리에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요 a는 어떤 수를 뜻하는데요. 이 문제에서는 요 a가 어떤 수를 나타내냐면요, 바로 천입니다. 요 식은요, y는 천 엑스라고 관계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요 x자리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y가 천이 나옵니다. 그 다음 요 x자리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요 y는 이천이 나옵니다. 그 다음 요 x자리에 삼을 집어넣었을 때 y는 삼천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표를 간단히 식으로, 한 줄의 식으로 나타내면 요렇게 관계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천을 어디서 많이 봤죠? 아까 x분의 y가 천으로 일정했습니다. 그래서 요 a 자리에 들어가는 수는요, x분의 y가 됩니다. 요 a는 x분의 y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비례 관계는요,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에서 정비례 관계인지 아닌지는 요런 특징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 변이 엑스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와이 센티미터이다. 네, 엑스와이 관계식을 구하시오. 도형이 나올 때는요, 도형을 그립니다. 도형을 그려서 도식화를 해야 한눈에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이런 도식화를 잘합니다. 정삼각형 하나를 그렸고요. 한 변이 엑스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X, 여기도 X, 여기도 X입니다. 정삼각형이니까 모든 변이 똑같겠죠. 자, 그랬을 때 둘레의 길이가 와이 센티미터이다. 그러면 우리가 X랑 Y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X가 일일 때, 즉 한 변이 일일 때 둘레의 길이는 삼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요. 그 다음 이일 땐요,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삼일 땐요, 구, 사일 때는 십이, 요런 식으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배, 세 배, 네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어, 똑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x분의 y, x분의 y는 일분의 삼으로 삼입니다. 여기는 이분의 육으로 똑같이 삼입니다. 얘는 삼분의 구로 똑같이 삼입니다. 얘는 사분의 십이로 똑같이 삼입니다. 어, x분의 y도 일정합니다. 요거는 정비례 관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y는 에이엑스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는데요. 요 a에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으면 x분의 y를 구해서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x분의 y는 아까 삼으로 구했죠? 그래서 요 a 자리에 삼을 집어넣으면 y는 삼 엑스다 라는 관계식이 구해집니다. 자, 이번에는 어느 댐이 일 초에 팔백 톤의 물을 방류합니다. x초 동안 방류한 물의 양을 y톤이라고 할 때 엑스와이 관계식을 구하시오. 이것도 x와 y의 관계식을 구해볼게요. 일 초에 팔백 톤의 물을 방류한다면 이 초에는 천육백, 삼 초에는 이천사백, 사 초에는 삼천이백 톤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두 배, 세 배, 네 배 증가할 때 두 배, 세 배, 네 배 증가하는 거 맞고요. 그 다음 x분의 y가 일분의 팔백, 밑에는 이분의 천육백, 밑에는 삼분의 이천사백, 이런 식으로 팔백으로 일정합니다. 그러면 정비례 관계가 확실하고요. 요 관계식을 y는 에이엑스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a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x분의 y를 구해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x분의 y가 아까 얼마였죠? 일분의 팔백이니까 팔백입니다.
요 A 자리에다가 팔백을 집어넣어주면 y는 팔백 엑스다 라는 관계식이 나옵니다. y가 x에 정비례하고 x가 이일 때 y가 십입니다. 그때 x, y 사이 관계식을 구하지요. 자, 요런 문제는요. y가 x에 정비례한다 라는 것까지만 보고 y는 에이엑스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정비례한다면 요 관계식이 성립할 거니까요. 그런데 요 a에 들어갈 수를 찾아야 요 식이 완전해지겠죠. 요 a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 힌트를 봐야 됩니다. x가 이일 때 y가 십이다. 그 말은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y는 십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십은 a 곱하기 이니까 a가 오가 됩니다. a를 구했으면 우리는 요 a 자리에다가 오를 집어넣어서 완전한 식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y는 오엑스다. 이렇게 완전한 식이 만들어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